<laughs> 진짜 못생기긴 못생겼네.
천년 묵은 숙취를 한방에 해소시켜준다는 해장국의 최고봉. 어부들의 애물단지에서 효자 생선으로 환골탈태. 비싼 몸값 자랑하는 곰치국. 흐물흐물 살맛이 왜 이래 했다가 한번 먹으면 그 시원함에 중독되는 맛.
아,
지금 만나러 가시죠.
음, 오,
여기는 강원도 양양. 양양 일 등 곰치국집이라는 동일식당을 찾아왔습니다. 삼십여 년 전통의 지역 주민들도 인정하는 맛집 동일식당. 깔끔하고 확 트인 공간, 테이블 간격이 넓어 먹기 편했습니다. 메뉴판.
띠용.
곰치국 일 인분 이만 이천 원. 지리와 김치 곰치국 있었습니다. 공깃밥 별도니까 이만 삼천 원. 비싼 듯 보이지만 준수한 가격. 보통 일 인분에 삼만 원 넘고요. 시가 받는 식당도 많습니다. 쌀과 김치 모두 국내산. 그러기에 많은 분들께 사랑받고 있는 식당입니다. 진짜로 곰치국 나왔습니다. 언뜻 보면 김치찌개 같죠? 동시에 반찬도 나왔습니다. 직접 만든 아홉 가지 반찬. 나물에서 김치까지 골고루 나왔습니다. 곰치국 한 상 완성입니다. 주인공 곰치국, 김치가 들어가서 얼큰하고 시원해 보입니다.
야, 위에는 두부. 저 곰치, 오,
살이 흐물흐물 콜라겐, 곰치국,
어, 국물.
곰치 간 애도 들어있었습니다.
야, 이거 간인가 보다, 얘는.
응.
오, 야, 시원하겠다. 음,
곰치국은 매운탕계 평양냉면으로도 불리는데요. 살맛이 흐물흐물해 이게 뭐야 했다가 한 번, 두 번 먹다 보면 완전 중독되는 맛. 국물과 살이 구분 안 되는 희한한 해장국입니다. 국물 먼저.
야,
오, 국물 시원하다.
곰치 맛이 나는가? 곰치. <laughs>
속이 확 풀려.
어허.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아침부터 한 잔?
아.
이번엔 살.
이야. 곰치 흐물흐물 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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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젤라틴 같이. 오.
오,
오, 왔다. 응?
같이.
띠용. <laughs> 음. 입천장 데워도 먹어야 돼. <laughs> 음.
그냥 쑥쑥 넘어, 쑥쑥.
음. 소주가 생각나는 맛인데, 이거.
응, 아침부터 한 잔.
또, 매번 그렇지만, 해장하러 왔다가 또 한 잔 생각나네.
<laughs>
오. 음. 사장님, 얘는 뭐예요?
명란젓갈이 명란젓갈.
아, 명란젓.
아, 명란젓이요?
제가 지금 만든 거예요. 짜지 않고 맛있어요.
이야.
어머.
너 이거 감자인 줄 알았어? <laughs>
그러니까 나도 감자인 줄 알았어.
와, 이거 갈 때 사가야겠다.
와, 응.
띠용. 짠. <laughs> 음.
안 짜고 맛있었던 직접 만드신 명란젓갈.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의 씬 스틸러였습니다.
와.
와우.
오, 떨어지기 전에 빨리빨리. 음. <laughs>
안 짜고 양념도 맛있어.
음. 야. 감자도 아닌가?
함께 나온 반찬도 대만족이었습니다.
잘해?
개중에
땅드릅이에요, 땅드릅. 응?
짱두릅?
몸에 좋은 거래. 드셔봐야 돼.
음,
땅두릅이래. 음.
음,
제철에 나오는 건강한 반찬 내주십니다.
어.
음. 짭짜름해. 먹어봐.
맛있어? 귀한 건데, 이거?
해장하러 왔지만 결국 일병 땄습니다.
그건데, 띠용. <laughs>
곰치국으로 돌격 앞으로. 곰치 내장도 촘촘하게 챙겨주셨습니다.
음.
이빨이 없어도 잇몸으로 먹을 수 있는 푸딩 같은 곰치 살.
음.
그리고 국물이 너무 시원해 천년 묵은 숙취가 한방에 쑥 해소되는 느낌이었습니다.
아. 아.
아, 두부랑 곰치랑 맛이 비슷한데?
<laughs> 어, 부들, 부들부들해.
흐물흐물. <laughs> 음,
두부도 되게 부드럽다.
전날 술 안 먹고 왔으면 억울할 뻔했던 그만큼 시원했던 곰치국.
흐물흐물.
응.
푸딩처럼 안 씹고 숨만 쉬어도 목으로 넘어가는 곰치 살. 입에 넣는 순간 마술처럼 사라지는 해장국.
야, 코 올린 거 아니야, 여기?
아, 뭐야.
<laughs> 야,
대신 내장이 쫄깃해 밸런스를 맞추었습니다. 살도 호로록 마실 수 있는 유일한 해장국. 밥 아니말 수 없었습니다.
뿅.
못생겨도 몸값 자랑하는 곰치국. 처음 드시는 분은 호불호 갈릴 수 있습니다. 저는 호호호.
와,
주부님들 웃음소리가 나왔다는 건 완전 맛집의 증거. 명란젓갈도 하나 올리고 해장과 동시에 동해바다가 제품에 들어왔습니다. 깨뚜기도 하나 올려서 호로록, 국물도 후루룩,
와, 아,
명란젓갈과 땅두릅의 만남. 역시 먹을 줄 아는 마나님. 저는 끝까지 마지막 한 방울까지 호로록.
아,
육지사람 도시사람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는 모르는 진짜 해장국의 제왕 곰치국.
음.
몇만 년 묵은 숙취 쫙 해소되어 나왔습니다. 안전한 우리 바다를 기원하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